타이젬배 한중스타워즈 제10경기 최정 9단과 중국의 멍타이링 8단의 대국입니다. 멍타이링 선수는 1987년생인데 아직 9단이 아니고 8단이에요. 한때 중국에 대표하는 아주 강타자였는데 87년생인데 아직 9단이 못됐다는 얘기는 세계대회 우승 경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내리막길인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아직 중국 랭킹 31위, 고레이팅지에서도 한 40위권이기 때문에 최정보다는 고레이팅지 점수가 높습니다. 자, 이 바둑 어떻게 흘러갔는지 처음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우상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최정 9단이 흑이에요. 자, 여기서 아주 좀 독특한 수가 나왔죠. 좀 요즘 많이 보는 진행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붙이고 찌르고 나왔을 때 원래 백은 요 단수를 치는 게 좋았어요. 어차피 막아서 흑이 요 우상귀 집을 크게 갖는다 하더라도 여기 씌우는 수가 대세점이 되기 때문에 거의 5대5의 진행입니다. 이게 뭐 백이 불리하다 그럴 정도의 차이가 아니에요. 우상귀 흑집이 크다 하더라도. 그런데 요게 막으니까 요 나오는 수가 들여다보는 수를 겸하고 있어서 흑이 좀 좋아졌습니다. 나갈 때 이어주고 결국은 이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꼬불꼬불 나오니까 이 백돌과 이 흑돌의 모양을 봤을 때 백돌이 양쪽으로 찢어진 결과라서 백이 조금 기분 좋은 장면입니다. 자, 여기에서 원래는 중앙으로 나오는 게 더 좋아요. 막으면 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거 끊는 거는 이렇게 단수치고 꽉 막아서 백이 다 연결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흑이 좋은 게 하나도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나오고 막을 때 이렇게 단수 친다는 뜻입니다. 이어주면 이렇게 호구 쳐서 여기를 어디 지키면 어디 지켜야겠죠. 뭐 이렇게 지키든 그때 밀고 나오는 요게 조금 더 흑이 더 좋은 진행이에요. 실전은 그냥 밀어서 이렇게 받고 뒀습니다. 그래도 요것도 굉장히 흑이 기분 좋은 게 여기 콱 집을 때 백돌의 모양에 단점이 많아요. 다만 이 단수 한 방이 기분이 좋고 백도 이 2단 젖히는 강수가 제법 그럴듯합니다. 다만 이렇게 뒀으면 잘 둬야 돼요. 이렇게 젖히는 수는 버리고 둘 때 좋은 효과가 있는 겁니다. 즉 젖힐 때 틀어 있고요. 끊을 때 여기에서 잘 둬야 되는데 그냥 뚫는 게 좋아요. 뚫고 막고 이렇게 돼서 잡아 놓으면 결국은 흑이 여기를 이어서 이 상변에 있는 이 백돌을 잡아야 하는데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이렇게 씌우면 이게 거의 5대5의 진행입니다. 흑이 유리할 게 없어요. 요거 다 먹었다고 흑이 유리한 게 아닙니다. 백의 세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실전은 이 하나 찔러놓고 이거 끊어놓는 수는 또 더 악수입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이걸 잡는 거는 안 돼요. 이 붙여서 거의 잡힙니다. 여기를 젖히는 거는 뭐 받는 수도 있겠지만 그냥 여기 이어서 살려줘도 그만입니다. 또는 거기 있지 않고 여기 둬도 되고요. 백은 중간에 요거 아무 때나 선수할 수는 있는데 따버리고요. 요쪽에 살고 요거 잡을 때 젖혀 나오면 이거는 세력이라고 할 수가 없죠. 아까 세력이었는데 이거는 곰마죠. 그러니까 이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딸 수는 없고 백은 여기서 결국 선택할 수 있는 게 여기 나와서 끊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요거 끄는 수도 사실은 좀 손해예요. 왜냐하면 이게 빵 따냄과 교환이 됐는데 결국은 백이 요 한 점을 이을 때 흑이 이 단수를 치고 따내니까 이 백돌은 거의 잡혔습니다. 거의라는 거는 백이 먼저 두면 패빅 정도는 돼요. 백이 먼저 둬서 백이 따내는 패. 근데 빅. 백이 흑을 잡는 건 아예 없고요. 백이 먼저 둬서 빅을 만들 수 있는데 그것도 패로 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둘 필요가 없죠. 20집짜리 정도 되는 건데 패로 절반이라고 하면 가치가 한 10집 정도 끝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안 두고 여기를 밀었는데 사실은 지금도 이렇게 뒀으면 큰 차이로 백이 불리한 건 아니에요. 한 반집, 한 집? 그 정도 불리한 겁니다. 실전은 여기를 미는 바람에 흑이 여기 요철을 차지했죠. 이 요철을 차지하면서 이쪽 백세력, 이쪽 백세력이 다 좀 가치가 좀 줄어드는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자, 한 칸 뛸 때 다음 아주 멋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선으로 이렇게 딱 두면은 거의 뒷맛 없이 좌상귀를 다 먹었어요. 이랬으면 흑이 조금 더 유리했습니다. 실전은 비슷한 것처럼 보지만 이선 받아놓고 여기 이선으로 잡았거든요. 근데 이선으로 잡고 나니까 나중에 이렇게 진행 다 된 다음에 이런데 백돌이 놓이면 뒷맛이 좀 있어요. 좀 지저분한 뒷맛이 있습니다. 여기에 건너붙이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흑돌이 이선에 있는 게 좋았다는 뜻입니다. 실전은 여길 뒀는데 한 칸 뜀이라도 지금 백이 전체적으로 두텁잖아요. 요런 데 있는 돌들도 은근히 세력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터운 바둑에서는 한 칸을 중앙으로 뛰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둬야 될 걸 변으로 뛰었으니까 흑도 이번에는 요렇게 백이 안 둔 곳을 내가 두는 그런 식으로 뒀으면은 중앙 백세력을 견제하면서 흑이 조금 더 좋았을 겁니다. 실전은 혹을 쳐서 지켰는데 백이 또 여기 지킨 수가 아주 이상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변에 벌렸어야 합니다. 실전은 여기를 좌변을 결국은 흑이 차지했고, 이렇게 되면서 좌상귀는 거의 흑집이에요. 뒷맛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자, 한 칸 뛰었으면 완전히 하나도 뒷맛이 없는 거고요. 두 칸이니까 살짝 뒷맛이 있긴 있습니다. 어떤 뒷맛이냐? 바로 둬요. 사실은 바로 뒤는 게 안 좋아요. 뒷맛은 뒷맛으로 남겨놓고 좀 큰 데를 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큰 데 어디? 하변을 이렇게 늘어두는 게 좋았습니다. 이랬으면 백이 조금 불리한 대로 긴 바둑인데 좌상귀에 이렇게 두면서 뒷맛이 있어요. 어떤 뒷맛이냐? 요렇게 두는 게 뒷맛입니다. 잡으러 오면 여기를 끊는 게 있어요. 단수 치면 패로 버팁니다. 그럼 패싸움을 하다가 흑이 양보라면 요런 게 다 선수예요. 그리고 잡으면 또 패로 되는데 패로 어쨌든 이 백대마가 사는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패를 흑이 이기기가 힘들죠. 그러면 결국 잇고 잇는다라고 하면은 백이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뒷맛이 있는 건데 실전은 상변쪽 혹을 치는 바람에 치중해서 죽었습니다. 여기서 한 점을 이렇게 잡으면 요쪽과 요쪽 맛보기로 살아있는 것 같지만 흑이 이렇게 막으면 잡혔어요. 끊어서 한 점을 먹어도 옥집입니다. 이게 옥집이라서 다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잡히는 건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이제 멍타이링 선수는 여기에서 이런 수를 두는데 사실은 이런 게 다 과욕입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손찌검이에요. 죽은 돌은 죽은 돌로 내버려 두고 여기 왔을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둬서 버리고 둬야 바둑이 좀 불리한 대로 긴 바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활용하는 게 훨씬 나아요. 실전은 여기를 붙여서 이쪽 뒷맛을 최대한 어떻게든 해보겠다 하고 둔 건데 젖힐 때 귀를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젖힐 때 또 2단 젖혀서 이쪽은 이쪽대로 수를 또 내니까 백이 아주 안 좋습니다. 이 변의 싸움은 패예요. 단패입니다. 단패인데 단패를 하는 과정에서 흑은 여기에 철벽을 쌓았죠. 철벽을 쌓고 따내면서 단패예요. 이미 득을 볼 만큼 보고 철벽까지 쌓아서 백의 세력을 다 없앤 다음에 단패예요. 그러니까 흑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때 승부는 최정 구단이 한 승률 95% 정도에 거의 한 10집 정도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둑은 두 판 앞에서 집수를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불계승은 10집으로 쳐주거든요. 지금 불계승 정도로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패싸움을 하는 과정이 조금 잘못됐어요. 여기 쳐들어간 것까지는 그렇다 치고 예, 팻감 썼을 때 받아주고 여기에서 팻감으로 그냥 우하기 3-3에 들어가면 설사 이 돌이 잡힌다 하더라도 패싸움을 이길 수 있고, 아니면 패싸움 도중에 우하기만 도려내고 살아도 흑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laughs> 여기 끼우는 팻감 같은 걸 쓰다 보니까 자, 패가 진행되는 동안에 우하기일 때 이쪽이 다 백집으로 굳어졌어요. 이제 3-3에 들어간 수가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패라도 이겨야죠. 여기 씌웠을 때 패를 해소했으면 지금은 좀 차이가 좁혀져서 흑이 한 5집 정도 우세한 그런 바둑이 됐을 텐데, 이 돌이 그렇게 불안했나요? 사실은 이 돌은 그냥 내버려둬도 잘 안 잡히는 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패를 해소하는 게 좋았는데 보강을 하는 과정에서 패싸움이 결국은 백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흑은 원래 안 잡히는 돌인데 살아온 것 뿐이에요. 귀는 귀대로 다 백집이고. 그러니까 여기 백이 패를 해소하는 순간에 졸지에 반집 승부로 바뀌었어요. 흑이 약간 두터운 정도의 반집 승부. 그러니까 뭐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간 거죠. 누가 유리한지 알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지켰을 때 요거 선수하고 이렇게 두면 아까 말씀드렸던 패빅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패를 따내면 이 20집짜리, 이 20집 가치의 패싸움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절반, 20집의 가치를 두 번 해두니까 10집이라고 했지만 그럼 10집짜리 두 번 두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많이 돋기 때문에 이것보다 그렇게 큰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흑만 꽃놀이패가 아니라 백도 이미 다른 곳에서 많이 이득을 받기 때문에 백도 꽃놀이패예요. 그러니까 그냥 보통의 패다. 서로 간에 5대5의 권한이 있는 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저 패를 안 하고 여기를 이어. 이게 작았습니다. 흑이 확실하게 귀살이를 하면서 여기 끝내기를 남겨놨죠. 그러면서 바둑이 살짝 다시 흑이 우세한 거로 가요. 그럴 때 최정구단 여기를 다가섭니다. 이 백대마, 세력인 백대마를 공격하겠다는 건데 처음 이수를 둘 때까지만 해도 야, 아무리 최정이지만 저런 공격의 수가 되나? 싶었어요. 그럼 원래 저때 그 멍타이링 선수는 어떻게 두는 게 가장 좋은 걸까요? 이 장면에서 사실 이쪽이 끊기는 약점이 조금 있거든요. 요 자리 끊기는 자리. 그러니까 끊기는 자리가 두려우면 백은 여기 끊기는 게 걱정되니까 이렇게 보강하는 게 좋았습니다. 끊으면 장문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끊었으면 그래도 뭐 흑이 살짝 좋다고는 하지만 뭐 한 집 정도 차이니까 긴 바둑이죠. 그리고 1국 한 집쯤이 어떻습니까? 2국 가서 또 어차피 한 집만 이기면 되는 건데 똑같잖아요. 결과가 1국과 2국의 승부 결과가 똑같으면 2국 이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뒀어야지 되는데 갑자기 하나 지켜놓더니 최정 9단이 강수로 나오자 어디서 강수로 나와 그러고 초강수로 나와서 여기를 끌어버립니다. 이게 사실은 졌으면 거의 패착 같은 실수예요. 자, 먼저 따내고 두 점 따내서 득받죠. 백이 흑돌 6점은 잡을 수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요 단수를 치고 하나 단수 치고 끄는 수가 아주 준비된 강타입니다. 이게 처음에 안 되는 줄 알았어. 이게 뭔 수야? 그냥 먹으면 축이잖아 했는데 축이 아니에요. 축은 축인데 나가면 축이죠. 근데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백이 축으로 잡습니다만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흑이 이렇게 축머리를 둡니다. 그럼 따야죠. 그때 이렇게 두면 이 잡혔던 6점이 백석점을 잡으면서 살아옵니다. 이건 바둑이 진짜 끝장이죠. 이건 끝장입니다. 그렇다고 1로 왔을 때 2로 나오고 3으로 도망가면 이걸 이어요. 아무리 빵 따냄이 좋다래도 요 석점이 잡히면 아까 패빅으로 둘 수 있던 이 20집짜리 백돌이 그냥 꽁으로 잡힌 겁니다. 이 석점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요 잡으면 더군다나 이렇게 끝내게 하는 수도 있습니다. 여기 많이 돌파당해서 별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단수는 못 치는 거예요. 백이. 그래서 중앙으로 단수 쳤습니다. 나가고 나가고 나가고. 자, 여기에서 붙여서 상변을 수습하는 거죠. 이제 흑은 상변과 중앙 양쪽으로 돌을 갖다 쪼개갖고 둘 중에 하나만 잡겠다는 거죠. 이 최정다운 수입니다. 자, 여기서 멍타이링 선수가 수습을 잘해야 되는데 요 붙인 수는 일단 정수인데 다음에 최정 9단도 원래로만 따지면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게 정수였어요. 이게 조금 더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뒀어도 원래는 멍타이링 선수가 살짝 좋아요. 여기를 지켜놓으면 흑이 여기를 잡으러 오는 수가 잘 안 돼요. 좀 뒷맛이 많이 남아서 그냥은 잘 안 잡힙니다. 그런데 한 칸을 띄워놓으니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자, 원래는 여기서 이쪽으로 온 수보다 상변이 더 위험하죠. 그래서 멍타이링 선수가 상변을 잡아놨으면, 그러니까 이거 살아났으면 멍타이링 선수가 유리했습니다. 잘 안 잡혀요. 이 중앙은 이렇게 둬서 잡으러 오는 게 요 들여다보는 것 같은 수가 있어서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젖혀서 나오면 살아갈 수 있어요. 여기 살아만 가면 백이 좋은 거죠. 여기 이미 이득을 많이 봤잖아요. 그렇다고 흑이 좀 더 잘 공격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 끊어놓고 이런 게 좀 맥점이긴 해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씌우는 게 좀 그럴듯하긴 한데, 이것도 어쨌든 그렇게까지 잘 공격이 되냐? 좀 의문이 남는 그런 진행입니다. 역시 뭐 이런 들여다보는 게 있어요. 뭐 당장은 들여다볼 때 이렇게 먼저 찝는 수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렇게 두면 흑이 먼저 잡혀요. 그러니까 들여다보면 결국은 이어야 되는 거고, 그때 이렇게 나오면 과연 이 백을 잡을 수 있냐는 거죠. 상변은 단수치고 이어도 젖히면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다 살아가면 흑이 살짝 유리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상변은 어떻게든 살겠지, 어떻게든 살겠지라는 생각을 한 건 이제 멍타이링 선수의 착각인데, 왜 그러냐면 이 바둑이 10분에 30초 3개인데 이때는 둘 다 30초 하나로 바둑을 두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정확한 수읽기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앙은 이 6점하고 연관되어 있어서 크다 생각하고 멍타이링 선수가 중앙을 보강했는데 이 껴붙인 수가 최고 강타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빠져서 두는 게 그나마 조금 더 어렵다고는 하는데 이것도 그렇게 쉬운 진행은 아닌 것 같아요. 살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실전은 젖히고 단수 쳐서 뒤로 돌려서 이제 패가 났는데요. 패가 났을 때 요 패를 안 받았어야 돼요. 이거 주고 둬야 합니다. 이거 주고 이렇게 따야죠. 이거 따면 그냥 이렇게 둬서 요쪽 석점 먹고 양보하고 뒀어야 됩니다. 그렇게 둬야 그나마 좀 얘기가 되는 건데, 실전은 물론 이건 흑이 좋죠. 흑이 좋지만 그나마 실전보다 낫다는 겁니다. 만방, 그러니까 즉 10집 이상 차이 나는 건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실전은 이것까지 나온 다음에 팻감을 쓰고, 여기 백이 하나 절대 팻감이 있거든요. 요걸 믿고서 하나 받은 건데 그 다음에 또 팻감을 쓰니까 애매해졌어요. 여기서도 이 패를 받으면 안 돼요. 빨리 살아야 합니다. 실전 이거 따냈어요. 일단 여기는 시원해졌죠. 다 잡았으니까. 근데 다음에 따낼 때 백이 팻감이 하나도 없잖아요. 한 개도 없습니다. 한 개도. 뭐 어디 쓸 데가 없죠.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뒀는데 빵 따내고 보니까 이 대마 잡혔죠. 이 대마가 잡히면서 요 옆에 있는 대마는 덩달아서 죽었습니다. 합동장례식이라 그러죠. 이 백대마와 이 대마가 같이 죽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변일 때 백돌이 다 잡힌 겁니다. 19로 통이에요. 그러면 이거라도 다 잡을 수 있으면 백도 좀 뭔가 해보겠는데 다 안 잡혀요. 끼워 있고 나니까 요 석점 먹고 땡입니다. 여기서 여기 끊었을 때, 여기서 흑이 이렇게 해서 살자고 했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조금은 더 잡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 갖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게 다 죽었는데. 그래서 할 수 없이 요 들여다봐서 뭔가 하려고 했는데 여길 두니까 더 말이 안 돼요. 다 살아갔어요. 자, 이제는 여기를 잇고 막고 이렇게 둡니다. 자, 여기서 백이 여기 이었죠. 이게 뚫고 나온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원래 이거 따도 돼요. 잡으러 오면 이렇게 한 칸 뛰면 이게 죽겠습니까? 연결돼서 살겠죠. 근데 최정 구단은 그냥 아유 됐습니다. 배불러요. 이거 다 먹었는데 너무 배불러요. 그래갖고 살아버리고 중앙을 잡자고 하니까 그냥 대충 깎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덤을 주고도 최정 구단이 한 25집 이겼어요. 개가를 하면 안 되죠. 개가를 하면 25집 진 거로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돌을 던져서 기권패를 해야 10집 진 거로 계산돼서 2국 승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멍타이링 선수가 던졌어요. 그래서 이제 2국 승부를 하게 됐는데 최정 구단이 원래는 2국에서도 초중반에 승률 9대1 정도로 앞서 나갑니다. 근데 그 순간부터 최정 구단이 아, 내가 1국을 많이 이겼지 하고 양보하고 후퇴하고 양보하고 후퇴하고를 반복하다가 졸지에 역전을 당해갖고 한 나중에는 10집 반에서 11집 반 정도 집니다. 10집 반을 져서 지면 1국의 불계승이 10집이잖아요. 그럼 반집 지는 거죠. 그렇다고 불계를 지면 불계 불계면은 2국 승자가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한 집의 간격을 못 좁히니까 마지막에는 그냥 옥새를 각오하고 대승부수를 던졌다가 결국은 다 죽고 지고 말았습니다. 뭐 어차피 이 바둑 승자와 패자의 차이가 고작 90만 원 차이고요. 그리고 또 공식 대국도 아닙니다. 최정 구단 최근 조금 슬럼프인 느낌이 있는데 빨리 극복하고 공식 대국에서 좋은 성적 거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